한 해에 부동산을 여러 개 팔았다. 그러면 각 양도건에 대해서 양도세 신고하실 텐데요. 이 일 년치 양도소득 전부 합산해서 정산을 한번 하셔야 돼요. 왜냐면 누진세율 때문에 그런 건데 이 각 양도건 양도세 따로 계산해보면은 세금이 얼마 안 나오더라도 이걸 전부 합산한 거에 누진세율을 때린다. 그러면 세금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걸 정산해서 세금을 더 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적어도 그 해 마지막 양도세 신고할 때 이걸 정산해서 세금을 냈으면 괜찮은데 만약에 그걸 하지 않았다. 그러면 내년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거랑 똑같이 직전 연도 양도소득 이거 전부 합산해서 정산을 한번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얘기하면 양도가 여러 건이 예정돼 있다. 그럼 이 양도하는 시기를 해를 달리해서 팔게 되면 세금을 더 줄일 수 있다라는 거죠. 부동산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어떤 거는 올랐고 어떤 거는 떨어졌다. 근데 조만간 얘네들 처분할 예정이다. 그러면은 가급적이면 이거 한 해에 같이 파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종합소득세도 일 년치 다 합산해서 계산하죠. 근데 이 양도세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여러 건의 양도소득 이거 다 합산해가지고 계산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해에 이익 본 거랑 손해본 걸 같이 팔았다. 그러면은 이익 본 거에서 요 손해본 거 덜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양도세도 그만큼 더 줄일 수 있는 거고요.